가수 장민호님 관련해 저녁에도 놀라운 소식 하나 전해졌는데요. 과연 무슨 소식일까요? 가수 장민호님이 영탁님과 함께 온라인 투표 사이트 익사이팅디시에도 나란히 상위권을 달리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익사이팅디시의 이번 투표 주제는 바디프렌드 광고 모델로 어울릴 센스있고 활기찬 매력의 스타는 이라는 주제인데요. 이 투표에서 가수 영탁님과 장민호님은 나란히 1, 2위에 등극하며 상위권을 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장탁 형제가 또다시 이렇게 투표에서 나란히 1, 2위를 달리고 있는 기쁜 상황이죠. 얼마 전 장민호님이 새롭게 나르지오라는 워킹화 브랜드의 광고 모델로 발탁이 되어 정말 기뻤는데요. 하여 많은 민트분들께서도 나르지오에 가서 워킹화를 구매해야겠다는 말씀들 역시 남기고 계시기도 하죠. 이렇듯 장민호님을 광고 모델로 섭외하면 어느 제품이든 간에 대박은 무조건 따놓은 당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도 장민호님과 영탁님 두 분 관련해 항상 좋은 소식들만 들려오길 바라며 이만 영상 마칩니다.